네, 우리 큰아들이 아직 도착했다는 소식은 안 들었고 두 시간 지났는데 이제 아, 춥고 저녁을 이제 야, 저, 자, 일찍 자야겠다 그 생각하고 있는데 콩나물국 두 통을 <laughs> 끓여주신 게 보여서 <coughs> 저녁 먹고 이거 쌍화탕 <coughs> 먹고 잘라고 이렇게 정리하는데 샐러리를 넣어가지고 대파인 줄 알았어요. 그랬더니 대파하고 샐러리하고 콩나물하고 감자를 넣고 음 끓였는데 너무 개운하고 시원해요. 음. 지금 밥 먹겠다는 생각 없이 <coughs> 그냥 쌍화탕을 먹으려니까 그래서 낮에 국수를 잘 먹어가지고 바나나 하나 먹고 쌍화탕 하나 먹고 잘라고 눈이, 눈에서 열이 조금 나오는 것 같아요. 근데 콩나물 국 너무 맛있네요. 한 번 더 맛있다고 그 말하고 먹으면서 내일 우리 경인에 가서 음, 그 샐러리 냄새가 아주 향긋하네요. 콩나물국에. 음, 잘 어울려요. 음, 그 김창순 여사님 고마워요. 지금 또 파김치가 생각나지만 오늘 저녁은 이거 먹고 바나나 반쪽 먹고 쌍화탕 따뜻하게 쌍화탕 먹고 일찍 자겠습니다. 두 시간 이제 넘어가니까 도착했겠지요? 네. 음, 한번 보겠습니다. 음, 모르겠네. 네, 이거 올려놓고 자겠습니다. 고맙다는 인사를 또 표현해야 되는데 하나하나 또 하려니까 쉽지가 않아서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켭니다. 바이. 감사합니다. 네, 이 콩나물국 진짜 맛있어요. 아이디어가 좋으네요. 음. 제가 좀 하면은 막 칭찬해 주시고 그런데 네, 맛있고 진짜 너무 맛있어 보여요.